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찾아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서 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이제 아들 없이 괴로움 당하던 한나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사무엘을 낳고 너무 기뻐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부른 찬송의 기도입니다. 찬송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제가 2장 1절에서 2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아멘. 말씀드린 것처럼 한나의 찬송시입니다. 한나는 한이 많았고 괴로움이 심했던 여자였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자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문화적인 그 환경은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고 불임이라고 하는 사실은 하나님의 저주로 받아들일 때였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여자, 그런 취급을 받게 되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고 컸겠습니까? 살다 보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라고 느껴질 일들이 우리에게도 참 많습니다. 요즘은 불임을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살다 보면 사업에서 큰 실패를 한다든가 큰 어려움을 당한다든가 또 큰 병에 걸린다든가 또 이럴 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너를 버리셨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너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 하나님은 나를 저주하신 분으로 이렇게 자꾸 돌려세우고 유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욥이 고난당할 때에 욥의 처가 자기 남편인 욥에게 했던 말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게 사탄이 심어준 말인데요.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 욕하면 죽는 거 죽겠지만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 욕이나 하고 죽어라 라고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마음이 들 만큼 사탄이 유혹할 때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기까지는 않아도 하나님 부인하고 하나님께 실망하여 하나님 떠나는 경우도 적지 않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화적인 상황으로 정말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나를 버리신 하나님으로 느낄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을 한나는 도리어 꽉 붙잡았습니다.
매달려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통곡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마치 환도뼈를 꺾으신 하나님과 끝까지 놓지 않고 씨름한 야곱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씨름하다가 환도뼈를 꺾으면 그 하나님 욕하고 죽을 <laughs> 마음도 날 텐데 끝까지 하나님 이렇게 붙잡고 놓지 않았던 야곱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었던 야곱이 생각났습니다. 한나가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생각해서 한나도 하나님을 버렸다면, 떠났다면 오늘 이 찬송시, 이 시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매달림으로 오늘 이 승리를 쟁취할 수 있었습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를 인하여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함이니이다. 그냥 이 짧은 말씀 속에서도 그 한나가 얼마나 신나서 기뻐서 펄펄 뛰면서 행복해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가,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을 읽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윗도 같은 고백을 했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러니까 다윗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녔잖아요. 하나님이 너를 버리셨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는 그 골짜기에 다윗도 들어간 거거든요. 그런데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다윗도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다윗의 고백과 한나의 찬송이 비슷해요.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원수 앞에서 자기를 조롱하고 멸시하고 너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 하는 사람 앞에서 자기의 뿔을 높이시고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하는 이 찬송의 시가 얼마나 참 아름답게 여겨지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한나는 이 축복을 받았을까? 간단하죠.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단순한 말씀이지만 믿음이 이 축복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거든요.
요즘 아주 깊이 묵상하는 말씀이 있어요. 빌립보서 4장 6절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무슨 상황인가 하면 지금 염려가 꽉 차 있는 상황이거든요. 내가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할 시간이 있으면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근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여기 있어요. 감사함으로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떻게 그 상황에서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랬을까 생각했어요. 믿음으로 오늘 한나의 찬송과 같은 상황을 미리 건너뛰어서 가서 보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실 것이니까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이루어질 기도의 응답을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나 다 주실 줄 알아요. 내 이 기도의 결국은 나는 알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란 말이 뭘까를 생각했어요. 우리 지각이 있잖아요. 우리 상식이 있잖아요. 우리 내 상식으로는, 우리 내 지각으로는 이 상황에 평강이라는 있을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평강은 우리의 생각과 지각을 뛰어넘어요. 있을 수 없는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근데 이게 지금 한나에게서 이루어졌잖아요. 다윗에게서 이루어졌잖아요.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런데 이 믿음이 한나에게 있었잖아요. 이루어지기 전에 믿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다루었었어요. 엘리가 처음에는 오해했지만 나중에 그 한나의 그 기도를 알고 축복해 줬잖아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다. 평안히 가라. 이 말에 한나가 그 말을 믿고 가서 먹고 마시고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다. 얼굴빛에 근심의 빛이 없었더라 하는 말씀 우리가 읽었잖아요. 그때 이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그게 한나의 믿음이었어요. 그런데 그 믿음대로 되었잖아요. 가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믿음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하셔요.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살다 보면 참 힘들 때가 많아요. 우리 지금 이 날개새를 들으시는 이 시간에도 참 말도 못할 괴로움, 말도 못할 어려움, 말도 못한 답답함, 말도 못할 무거운 짐을 지고 고생하고 아파하고 우려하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은 너를 버렸다. 그러니까 너도 하나님을 버려라. 이렇게 자꾸 유혹할 때 아니요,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것이. 한나처럼 매달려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면서 기도할 때 이미 이 기도가 이루어질 줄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찬송은 믿음으로 그 전에 한나가 이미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랬더니 그 믿음대로, 근심하지 않은 대로 이런 찬송의 시가 터져 나오게 됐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한나의 찬송을 읽게 하셨어요. 그 뜻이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 옛날에 한나가 이런 일이 있었대. 한나의 믿음이 이랬어. 하나님이 옛날 이야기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마음에 괴롭고 한이 가득 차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도 이 같은 찬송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오늘 읽은 찬송 시는 한나의 기도가 한나의 찬송이지만 이 찬송과 기도가 내 찬송과 내 기도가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약속의 말씀이에요. 축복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날기새에 찾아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이고 축복이에요. 약속이에요. 한나의 찬송이 내 찬송이 될 것이라. 이 축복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아직 우리의 삶에 괴로움과 한이 있을 때에도 감사함으로 이 상황을 뛰어넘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찬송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한나는 괴로움이 많았던 여자였습니다. 한이 있었던 여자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하나님께 저주받았다 하는 삶을 살았던 여인인데 한나의 믿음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꼭 붙잡고 괴로운 마음을 토로하고 기도했습니다. 엘리가 축복하고 평안히 가라 하는 축복을 받고 다시는 근심도 하지 않았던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그 믿음대로 오늘 한나의 찬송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찬송의 시를 읽은 까닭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날개새 식구들 중에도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고난 중에 고통 중에 고생 중에 있는 식구들 있을 수 있는데 한나와 같은 믿음으로 뛰어넘어 오늘의 찬송이 우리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나의 찬송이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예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성경은 한나의 기도고 한나의 찬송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면 이 찬송과 이 기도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송이 될 것입니다. 한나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끝까지 붙잡고 늘어져서, 야곱처럼 늘어져서 한나의 찬송이 저와 여러분의 찬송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